할렐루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기사연 주름으로 하나님 이렇게 또한 아버지 또 예선교회로 인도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귀한 예배 위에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놀라운 주님의 귀한 아버지 능한 역사가 이 시간 나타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시간 시간 강사 목사님들 붙잡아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말씀으로 은혜와 사랑이 충만함이 넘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 형제에게 생명을 주소서. 흑암의 권세에 밀려 내일을 빼앗긴 저들에게 저 소망 없는 텅 빈 가슴에 새 발을 주소서. 멍에 멍에에 눌려 신음하고 있는 저들에게 아버지여 이 백성 다시 살게 하소서. 묶였던 자 자유케 되는 영광의 날을 주소서. 아버지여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섬기게 하소서. 마른 뼈들의 생기를 부어주소서. 아버지의 긍휼로 주의 군대로 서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아버지여 이 백성 다시 살게 하소서. 묶였던 자 자유케 되는 영광의 날을 주소서. 아버지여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섬기게 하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이렇게 딱 들어오는데 예선교회예요. 보고 싶은 대로 살지 말고 보여준 대로 살아가기. 다 그게 눈이 들어오더라고요. 강하고 담대하고 어디든지 우리는 갈 때 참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보고 싶은 대로 살지 보여주는 대로.
그리스도인의 고백이 참 이런 성품이 되어 있을 때에 보고 싶은 대로 우리가 살지 말고 참 보여주는 대로 살아가고 우리는 보여줘야 돼요.
아멘.
아멘. 정말 사도 바울 선생님도 그들에게 온전히 성품과 행위로서 그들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고백이 돋보여지도록 정말 고백하고 꼭 권면하고 있지 않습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명령에 즐거이 복종함으로써 모든 일을 원망 없이 하라고 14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비와 정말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우리 기사연 또한 예선교회 각 교회에 원망 없이 또한 정말 하나님의 14절 말씀처럼 시비가 없이 항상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서 주님 앞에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해 갈 때에 비로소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일이 최우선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서로 화평과 사랑함으로써 서로 사랑함으로써 그럽니다. 신앙의 생명은 우리가 정말 팔아볼 수 없잖아요. 근데 남이 딱 봤을 때, 어우, 저분을 딱 봤을 때 안 봐도 저분은 어떤 분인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아멘.
안 봐도 아, 저분이 목사님이시고 아, 저분이 참 예수님 믿는 분이구나. 말 안 해도 알겠더라.
정말 우리가 그런 정말 그리스도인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모든 사람들에 대하여 흠이 없고 순전하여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나타내야 됩니다. 15절 말씀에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라. 우리는 세상에 정말 하나님의 얼마나 하나님의 그 귀한 자녀의 직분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에서도 빛들 가운데 걸어야 됩니다. 빛들 안에서 우리는 자랑해야 되고, 하나님 자랑할 것은 우리가 뭐예요? 세상에서 내가 잘하는 걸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안에서 자랑해야 됩니다. 서로 서로 힘을 돋아주면서 서로 아이고 힘내세요. 너무 힘들었죠. 예, 그래요. 괜찮아요. 좀 힘들고 참 낙심하고 절망할 때 우리는 힘에 있는 말 한마디가 그분을 살리는 거예요. 정말 나도 생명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살아갈 때 나도 어떨 때는 짱으로 느껴요.
아멘.
오늘 보니까는 하나님이 예수님 짱, 또 뭐예요? 영웅 짱, 또 몸 짱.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짱이 돼요. 어딜 가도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짱, 예수 그리스도, 정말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우리는 나타내야 돼요. 나를 나타내면 어떻게 해요? 며칠 못 가서 아직도 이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내 옆에 계신 분이 막 그러더라고요. 낮아지게 만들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또 겸손하게 그래서 달려갈 때 그런 모습을 내가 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것이 우리는 무엇인가. 내 자랑할 건 없고 정말 16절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려갈 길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 내가 말 안 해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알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지금 힘든, 내가 지금 네가 정말 말 못하는 그 사정 누가 더 잘 알아요? 사람이 알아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알고 해주셔서 기쁨을 충만하게 받고 여기서 그냥 막 힘들면은 가서 딱 보면요, 아버지가 그냥 쫙 기쁨으로 그냥 성령의 충만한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보고 싶은 대로 살지 말아라. 보여주는 대로 우리는 살아라.
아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선한 사람은요, 어느 장소에든지 어디를 가든지 선한 그 사람은요 나타내는 것입니다. 내가 말 안 적에도 나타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게끔 하게끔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만 17절 말씀에도요, 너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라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라. 오늘 이게 참 믿음의 가족이잖아요. 믿음의 가족입니다. 뭐 이렇게 나와서 뭐 참 형제 아니지만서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형제요 가족입니다. 그래서 가족은요, 누가 말 안 적게 해도 가족은 어떻게 다 아는 거예요. 어디가 아프거나 허리가 아프거나 다리가 아프거나 그래도 이렇게 정말 누구 때문에 오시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오시는 거예요. 그 먼 데를 3시간 걸렸다 그래서 깜짝 놀라서.
아멘. 아멘.
우리 대표 목사님도 몇 시간이 걸려요? 여기 오는데요. 2시간은 넘게 걸려요. 2시간은 넘게 걸리고 오시고, 1시간은 그냥 걸리고 3시간, 기본이 3시간이에요.
작은 근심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멀다 말다 하지 않고요, 그렇게 이틀 서둘러서 막 그냥 만나려고 오시는 거예요. 기뻐하는 일에 우리는 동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뻐하는 일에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하나님의 그 밝은 빛은요, 다른 게 아닙니다. 밝은 빛은 정말 딱 가면 우리가 집에 들어오면은 딱 들어오면은 어두우면 내가 센스가 있으니까 불이 딱 켜지잖아요. 어두우면은 그냥 그 어둠이 그 불 한 요만한 게 딱 사라집니다. 우리 마음이 어두울 때 찬양 한 소절이 딱 나에게 들려왔을 때에 그 찬양의 한 소절이 나를 살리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찬양의 한 소절이 정말 나에게 힘이 되고 영향력이 있고 성령으로 우리는 그래요. 아버지, 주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갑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전적으로 주님의 사랑만을 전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만을 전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시간에 기적의 아버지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문제가 아버지 속히 해결되게 하시고 아픈 분이 있으시다면 하나님 치료의 강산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가난도 떠나가게 하시고 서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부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